변화는 불편스러운 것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기회를 의미한다. 그렇기에 변화를 항상 즐겁게 받아들이자. 진정한 혁신은 시작될 때 모두가 미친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 혁신이 성공으로 이어질 때 모두가 그것을 이해하고 수용하게 된다. 당신의 가치관과 비전을 믿고 당당하게 말하라. 그러면 당신을 따르는 사람들을 찾을 것이다. 어제는 끝났고 오늘은 시작이다. 어제의 실수에 심려할 필요 없이 오늘의 도전을 받아들이고 성장하라. 단순함은 가장 복잡한 것이다. 간단한 것들에 집중하고 그것들을 완벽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큰 꿈을 꾸고 그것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하라. 창의성의 가장 큰 위험은 실패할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라. 최선을 다한다는 것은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 배우고 다시 도전하는 것이다. 당신의 열정과 노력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 그러니 열정을 잃지 말고 꾸준한 노력으로 성공을 이루자.